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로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요즘 여러분 인플루언서라는 단어 들어보시죠? 인플루언서, 굉장히 영향력 있는 사람들을 얘기해요. 다음 세대들이 열광하는 인플루언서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주로 착한 사람들이에요. 정의롭다고 여겨지는 사람들이에요. 제가 질문을 해봤습니다. 왜 교회는 청년들이 떠나가는가? 이것을 요즘의 현상으로 해석을 해보면 교회 안에 인플루언서가 없는 거예요. 안타깝게도 교회 안에 선한 사람이 없다. 따라갈 만한 사람들이 없다. 예수를 믿노라는 하지만 어, 그 예수를 믿는 만큼 뭔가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없다. 요즘 중요한 화두는 공공선이에요. 공공선. 이 공공선이라는 거를 가장 잘 드러내고 있는 용어가 우분투 아닙니까? 아프리카의 어떤 아이들이 나무 밑에 과일을 둔 다음에 너희가 일 등을 하는 아이한테 저 과일을 다 줄게 라고 했더니 애들이 다 손잡고 가더라는 거예요. 경쟁 안 하고. 그래서 야, 먼저 가서 너가 과일을 다 먹으면 될 텐데 왜 같이 갔냐라고 하니까, 아니 나 혼자 과일 먹고 다른 애들 슬퍼하는 게 무슨 행복이냐는 거예요. 다 같이 먹어야 행복한 거지. 이게 우분투예요. 내가 있어서 너가 있고 너가 있어서 내가 있다. 다시 말하면 내가 한 행동으로 인하여 나만 행복한 게 아니고 저 사람도 행복해지는가. 보통 사순절 기간이 되면 내가 성경 읽고 내가 하나님 믿고 내가 예배하고 내가 기도하고 내가 은혜 받고 다 나거든요. 중요합니다. 나를 십자가 앞에 비춰보는 건 너무 중요하지만 과연 내가 읽은 성경이, 내가 한 기도가, 내가 받은 은혜가 내 주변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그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교회 안에는 인플루언서가 없는 거예요. 다 나만 생각하거든요. 결국 인대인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좋은 사람 만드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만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교회 안에서 좋은 사람이 교회 밖에서도 좋은 사람이던가요? 저는 아닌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결국 좋은 사람이 된다는 것은 교회 안팎의 인플루언서가 된다는 거예요. 적어도 내 자녀에게 존경받는 사람 될 수 있습니다. 내 아내와 남편에게 존경받는 사람 될 수 있어요. 목회자로서 우리 부교역자들한테 존경받는 목회자가 되는 것, 그것이 제 꿈이 될 수 있어요. 그게 인플루언서입니다. 그게 인대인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오늘 읽었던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 말씀, 이같이 한즉, 이 이같이 한즉이라는 이 내용이 앞에 내용을 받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원수 사랑하라는 얘기거든요. 너희가 원수를 사랑한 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아들이 되리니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옛날 사람들은 원수를 미워하라고 얘기했거든요. 근데 예수님 원수도 사랑하래요. 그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은 생명이 되는 비를, 물을 의로운 사람에게만 주는 게 아니에요. 그 해와 그 비를 악인과 선인에게 모두 주신다. 하나님은 성도에게만 관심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기도 많이 하는 사람에게만 관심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구원받지 못한 저 사람들에게 훨씬 더 관심이 많을지도 몰라요. 저 사람들 때문에 우리에게 관심을 갖는 거예요. 저 사람들 살리려고 우리에게 은혜 주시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한다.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어떻게 받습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데 먼저 믿은 사람이 말해야죠. 먼저 믿은 사람이 전해야죠. 먼저 믿은 사람이 진리를 알아야죠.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주시는 거예요. 진리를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신앙에 있어서 두 가지의 중요한 질문을 해보셔야 됩니다. 첫 번째 질문은 뭔가 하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가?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나에게 베푸신 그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도 베풀기 원하십니까? 이 질문. 생각보다 우리가 내가 사랑받는 일에는 너무 익숙한데 다른 사람을 하나님이 사랑하려고 하면 그냥 사돈이 논 샀다고 하면 배 아픈 것처럼 배가 아파요. 성도들 사이에도 저 사람 자녀 잘 됐다고 그러면 왠지 배가 아파요. 기도를 해도 남의 자녀는 잘 안 해줘요. 하나님 저 사람 사랑 주지 말고 저 좀 주세요. 대놓고 말은 이렇게 안 하지만 우리의 기도의 내용 안에 그런 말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저는 오늘 성경에서 이 하나님의 사랑을 세 가지로 비춰 보여주고 있는데 그 세 가지를 간단간단하게 다루고 넘어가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모습을 주신 사랑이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어디에 근거하고 있는가 하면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이십팔 절 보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 이렇게 돼 있죠. 하나님이 자기의 형상대로 우리를 지었대요. 저는 이걸 너무 날마다 경험합니다. 유치원 또래나 초등학교 또래 아이들을 키우시는 부모님들은 막 자고 있으면 막 볼에다 엄청 막 뽀뽀하고 막 안아주고 막 이러고 와요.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요. 나잖아요. 제 분신이잖아요. 나랑 똑 닮았잖아요. 목적이 없어요. 이 아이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존재 자체가 사랑인 거예요. 우리를 써먹는다? 우리를 이용해 먹는다? 하나님은 절대 그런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자녀 낳고, 제가 우리 초등학교 그 아이들 <laughs> 낳을 때 이런 생각한 거 아니에요. 애들 낳아가지고 좋은 대학 보내서 성공시키면 내가 노후 보장 되겠구나. 저 그런 생각 일도 없었어요. 지금도 그런 생각 일도 없습니다. 그냥 건강하기만 바래요. 그냥 이 존재 자체로 난 너무 좋아요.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이해하라고. 인간 아버지도 자녀를 볼 때 그런 마음인데 내 분신과 같은 마음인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지었다라는 게 무슨 의미겠습니까? 그것은 늘 곁에 두고 싶어하는 마음이죠. 그러나 사람이 타락한 이후에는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거부하는 거죠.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허물과 죄로 죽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잖아요. 완전히 죽었고 복구불능하고 영적으로 무능력해지고 더 이상 하나님과 동행할 수 없는 존재가 돼버린 거죠. 두 번째, 이 무능력해진 인간을 복구시키는 하나님의 사랑이 뭔가 하면 그 아들을 주신 사랑이에요. 오 장 십오 절에 뭐라고 돼 있냐면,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한 사람의 범죄, 아담과 하와의 범죄가 우리에게 원죄로 작동되어져서 하나님의 형상을 왜곡시키고 하나님과 더 이상 교제하지 못하도록 만들었고, 그 상황에서 우리는 도저히 뚫고 나올 수 없는 존재예요. 타기한 허물과 죄로 죽어버린 거예요. 그때 또 다른 하나님의 사랑이 작동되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스스로 내려오는 거예요. 스스로 인간이 되는 거예요. 왜 이런 방법을 택하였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세월이 지나가면서 보면 볼수록 이 사랑보다 큰 사랑은 없구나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신앙은 종교가 아닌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종교는 뭐예요? 내가 열심히 하면 보상받는 거예요. 은혜는 보상이 아닙니다. 은혜를 내가 한 일에 대한 보상으로 여긴다면 그것은 잘못된 신앙관이에요. 지지난주에 제가 마이클 샌델에 대한 그 능력주의를 얘기 드렸잖아요. 교회 안에 능력주의가 들어오면 안 됩니다. 능력주의 없어요. 옆에 지금 좀 어려운 분들, 나보다 좀 성경을 모르는 분들, 나보다 좀 신앙생활 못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을 향하여 우리가 가져야 될 태도가 뭐예요? 예수 믿지 못해서 혹은 안 와서 지금 세상 밖에 있는 저 사람들을 향하여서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이 뭡니까? 하나님, 저들도 살려주세요. 나도 아무 조건 없이 은혜로 죽다 사는 존재 아닙니까? 저들도 구해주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독생자를 통하여 구원하시는 사랑을 베푸셨을 때 사랑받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마음이 뭘까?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의 열매가 뭘까? 겸손이다. 인대인은 겸손을 배우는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 사랑이 등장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은 차별이 없어요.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과거의 장로들의 전통에서는 이방인은 미워해도 됐어요. 사마리아인한테 욕해도 됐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원수도 사랑하고 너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도 기도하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마태복음 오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을 보세요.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교회 다니는 사람끼리 안 친하면 말이 안 되잖아요. 다 우리끼리는 친해요. 또 우리끼리는 서로 이해하고요, 서로 기도해줘요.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합니까? 너희끼리 사랑하면 무슨 소용있냐. 세리도 그같이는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 당시 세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손가락질 당하던 사람이거든요. 욕먹는 사람들도요, 그렇게 극악무도한 죄악을 범한 사람도 가족은 사랑해요. 사십칠 절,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그렇게 한다. 이 얘기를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가 정말 깊이 받아야 됩니다. 교회 안에 머물러 있는 한 우리의 수준은 어떤 수준이다? 세리나 이방인과 같다. 왜 세상과 지금 교회가 똑같아지고 있습니까? 안에만 있기 때문이에요. 우린 반대를 생각해요. 세상으로 나가면 근묵자흑, 우리가 어두워질 거라고, 우리가 영향을 받아서 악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에요. 교회 안에만 있을 때 우리는 악해지는 거예요. 우리끼리만 사랑할 때 우리는 세리의 수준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우리끼리 사랑할 때 이방인의 수준을 벗어나지 못함으로 우리는 우리끼리 사랑할 때 교회는 결국 세상과 똑같아진다는 거예요. 인플루언서가 안 나오죠. 우리나라에서 제일 유명한 목사님이 누굴까요? 여러분 머리에 떠올려 보세요. 그 목사님은 고작 교회 안에 인플루언서예요. 베스트셀러 책이 나와도요, 불교 책이 베스트셀러가 됩니다. 기독교 책이 베스트셀러 일 위 하는 거 보셨어요? 우리끼리 일 등이에요. 하나님이 원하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제가 생각할 때 이웃이라는 대상을 넓혀가는 그리스도인이에요. 교인들하고 더 친해지고 교회에 더 영향을 미치는 인플루언서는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좀 양지동 주방, 우리 을지대 이 대학생들 계약하고 오면 hot place가 되길 바래요. 공정하고 정의롭고 친절하고 번 수익을 가지고 학생들을 돕고 이런 일들을 이 년, 삼 년, 사 년, 십 년 해나가다 보면 저곳이 hot place, 또 그곳에서 일하는 우리 교육자들이 인플루언서가 돼 있을 겁니다. 그걸 꿈꾸는 거예요. 그게 인대인 핵심입니다. 결론을 맺으면서 이번 한 주 동안 여러분들이 살아가실 때 내가 하는 행동이 내 아내에게, 내 남편에게, 내 자녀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늘 생각하면서 말하고 행동하는 습관들 중요하죠. 그것을 위해서 한 단어, 키워드를 여러분들에게 드립니다. 죽동살, 나를 죽이고 주님과 동행하며 다른 사람을 살리자. 날마다 이 죽동살이라는 원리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저는 인대인의 삶의 원리와 동일하다라고 믿습니다. 본회퍼라는 신학자는 늘 그 제자도를 얘기할 때 예수님은 타자를 위한 존재다 이렇게 얘기해요. 타자. 예수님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자신을 위해서 오지 않았잖아요. 타자를 위한 존재였다. 그러면서 이 본회퍼가 제자도를 얘기할 때 성도는 결국 타자를 위한 또한 존재가 돼야 된다. 왜? 예수의 제자들이니까. 교회는 타자를 위하여 존재하는 교회가 돼야 된다. 우리가 같이 꿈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은혜 많이 주실 거예요. 하나님이. 언제? 죽동살을 할 때. 그러면 은혜 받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이 교회를 낯선 사람들이 와도 편안한 곳으로 만드는 게 중요한 거예요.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길 원합니다. 사람 살리는 교회 되길 원하고요. 그것이 여러분들 주변에서 한 주간 일어나는 놀라운 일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